친구들, 유라예요. 우리 티라클레스, 테라제트, 트리톤, 그리고 테고까지 헬로카봇의 공룡카봇 모두 만나봤었죠? 오늘은 네 마리가 한꺼번에 나온대요. 이렇게 넷이 모이는 건 처음인데요. 그럼 지금부터 불러볼까요? 헬로카봇 Transformation! 그럼 첫 번째 친구부터 만나볼까요? 티라클레스 Transformation!
난 공룡의 왕 티라클레스다. 멋있지? 반했지? 용까지? 완벽해. 내가 계산한 대로야. 정말이야. 다 계산한 거라고. 진짜라니까.
아이고, 오늘도 티라클레스는 자랑하기에 여념이 없네요. 어서와, 티라클레스. 다른 친구들은 아직 안 왔나? 곧 부를 거야. 기다려봐. 두 번째 친구는 트리톤 Transformation!
난 트리톤이야. 한 번만 말한다. 트리톤. <laughs>
귀찮아하는 트리톤. 우와, 트리톤 뿔 진짜 멋있다. 티라클레스 언제 왔어? 어우, 저기서 뛰어오느라 혼났네. 헬로카봇 테고 Transformation!
난 테고. 그래요. 반가워. 사이좋게 지내. 아우, 고마해. 쑥스럽게 칭찬은. 맨날 듣는 건 지겹구먼.
테고 어서와. <laughs> 티라클레스랑 트리톤도 와버렸네. 헬로카봇 테라제 Transformation!
내가 하나좀 넣었지. 테라제트 지금 왔어요.
테라제트 어서와. 우와, 이렇게 다 모였네. 티라클레스, 트리톤, 테고 그리고 테라제트까지. 그런데 무슨 일이야, 유라? 아니, 이번에 공룡카봇 나왔는데 친구들이 널 너무 보고 싶어해서 말이야. 영화에서만 볼 수 있고 평소엔 볼 수가 없잖아. 이렇게 넷이 모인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어. 아, 그랬구나. 난 또 무슨 일이 있는 줄 알았지. 그런 거요? 유라, 우리는 그렇게 한가하지 않다깽. 난 유라의 깊은 뜻을 이미 알고 있었다고. 헬로카봇 Transformation! 트리톤 변신 완료! 우와, 트리톤 진짜 멋있다.
이 공룡 모드일 때도 멋있지만 트리톤일 때가 훨씬 더 멋있어. 오, 저 근육질인 어깨 좀 봐. 하체도 튼튼하다고. 그래 그래, 트리톤 이렇게 로봇 모드일 때가 훨씬 더 멋있다니까. <laughs> 그 다음에 누가 변신해볼래? 나 티라클레스가 변신해보지. 티라클레스 transformation. 티라클레스 변신 완료. 그럼 스테고도 변신해볼까? 스테고 transformation. 테고 변신. 테라제트 변신. 날렵한 테라제트 transformation. 테라제트 변신 완료. 오, 순식간에 이렇게 다들 변신하다니 정말 감동적이야. 뭐니뭐니 해도 나 여전사 테라제트가 최고 아니겠어? 그럼 그럼 테라제트가 최고지. 잠깐 유라, 아까는 내가 더 멋있다고 하지 않았어? 아, 그거야 그렇지. 테고가 스테고 중에선 제일 멋있지? 그게 지금 참말이여? 단단한 공룡 근육 속에 이렇게 멋진 로봇이 숨겨져 있다니. 어? 근데 이게 무슨 소리지? 얘들아, 이 소리 들려? 저쪽에서 나는 소리 같은데? 무슨 일이 일어난 게 분명하구먼. 안 되겠다. 빨리 가보자. 얘들아, 여기서 우리 징검다리 놀이하자. 쿵쿵 쿵쿵 쿵쿵. 어때 어때? 나 진짜 잘 뛰지? 오, 트리케라 대단한데? 나도 해볼래. <laughs> 콩 콩. 아, 금 밟았다. 아, 아쉬워. 한 번 더 할래, 한 번 더 할래. 나도 나도. 콩, 콩, 콩. 아우, 나도 나갔어. <laughs> 이거 은근 재밌는데? 쿵쿵쿵쿵쿵쿵쿵. 얘들아, 저기 큰 공룡들이 또 나타났어. 우리 놀이터엔 또 웬일이지? 오? 뭐야 뭐야, 뭔데? 나도 해볼래. 쿵쿵 쿵쿵. 이렇게 하면 되는 건가? 쿵쿵쿵. 어? 타르노, 우리가 놀고 있었어. 여긴 우리 놀이터란 말이야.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 정말 재밌어 보이는데. 쿵, 쿵.
오, 난 아직도 큰 공룡들 보면 너무 무서워. 엄마야. 티라노, 작은 공룡들이 겁먹잖아. 이렇게 말하면서 나도 너무 무섭다. 그럼 무서우면 비키라고. 너희만 왜 맨날 재밌는 놀이터에서 노는 거야? 우리도 놀고 싶다고. 어, 너희들 놀이터는 저쪽에 있잖아. 거긴 지금 화산이 부글부글 끓고 있어. 언제 폭발할지 모른다고. 콩, 콩, 콩. 지금부터 이 놀이터는 우리가 접수할 거야. 하하하. 놀고 싶으면 우리 말을 들으라고. 조그만 것들이. 그런 게 어딨어. 여긴 타이니소어 놀이터라고.
원래 힘센 사람 말 듣는 거야. 그지, 타르노? 그지, 티라노? 쿵쿵쿵. 신나게 놀자고. 여긴 우리가 차지할 거야. 그런 게 어딨어. 속상해. 으앙, 응. 무슨 일이야, 얘들아? 응? 타이니소어 놀이터잖아. 또 귀찮은 일이 생길 것 같군. 뭔디 그려? 어? 공룡 카봇들이다. 공룡 카봇. 글쎄, 우리가 타이니소어 징검다리 놀이터를 만들어서 놀고 있었는데 갑자기 큰 공룡들이 나타나서는 다 엉망으로 만들고 있어. 여기가 자기들 놀이터라면서. 티라노, 타르노, 너희들 대체 왜 그러는 거야? 자꾸 화살은 폭발하지, 놀고는 싶지. 징검다리가 너무 재밌게 생겼다고. 그리고 원래 힘센 공룡들이 하자고 하는 대로 하는 거 아니겠어? 뭐라고? 지금 무슨 말 하는 거야? 난 그런 말은 처음 들어보는데. 하하, 너희들 잊었어? 난 공룡의 제왕 티라노사우루스라고. 하하하하하. 공룡 카봇, 아무리 너희라도 내가 놀고 싶은 걸 방해하지 못할 거야. 이거 좀 난감한데 어떡하면 좋지? 나한테 좋은 생각이 있어. 얘들아, 잠깐 모여봐. 아하, 그렇게 하란 말이지? 그래, 그게 좋겠어. 그래, 좋아. 티라노, 타르노, 너희들은 정말 그렇게 생각한단 말이지? 뭘? 힘이 센 공룡들이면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할 수 있다. 너희들 논리가 그거잖아. 그치, 그치, 바로 그거야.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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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이게 뭐야? 너희들이 그렇게 힘이 세다고 자부하면 이걸 들어봐. 그럼 인정해주지. 힘하면 나 티라노사우루스지. 이 정도 돌덩이쯤이야. 자, 들어볼까? 쿵. 영차, 영차. 뭐야, 이 돌덩이 뭔데 왜 이렇게 안 들리는 거야? 안 되겠군, 티라노. 내 뿔로 한번 들어볼게. 비켜봐. 이야, 이야, 이야. 영차. 쿵. 오, 꿈쩍도 안 하는데. 쿵. 이러다 날 새겠네, 새겠어. 너희들 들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그게, 자, 잠깐만, 잠깐만. 우리는 팔이 짧단 말이야. 자, 그럼 나보다 힘센 공룡은 없다는 거지. 빨리 타이니소어 친구들한테 사과하고 얼른 돌아가. 그런 게 어딨어? 맞아, 힘세다고 자기 마음대로 하고. 싫어, 싫어, 싫다고. 어머, 어머. 방금 전까지는 힘센 공룡이면 마음대로 해도 된다며. 트리톤만큼 힘이 안 세니까 너희들이 말을 들어야 되지 않겠어? 그게. 티라노, 뭐라고 말 좀 해봐.
여기서 무슨 말을 해? 내가 한 말인데. 겉봐, 너희들도 이렇게 우리 마음대로 하니까 싫지? 그러니까 아무리 작은 공룡들이라도 서로 상의하고 사이좋게 지내야지. 그러네. 니들 말이 맞는 것 같아. 생각해보니까 조금 미안해지는걸? 타이니소어들, 미안해. 우린 그냥 같이 놀고 싶어서 그랬던 건데. 우리도 여기서 같이 놀면 안 될까? 같이 놀자. 어떡하지? 공룡 카봇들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야. 그럼 티라노사우루스랑 타르노가 반성하는 것 같으니까 같이 놀까? 타르노, 티라노사우루스, 힘세다고 약한 친구들 얕보지 말고 사이좋게 지내야 돼. 알겠지? 약속해, 어서. 알았어. 근데 이거 진짜 안 들리나? 자! 우리 친구들은 이렇게 나보다 약하거나 어린 친구들 마음 속상하게 하는 일 없죠? 놀이터에서 놀고 싶다고 혼자 욕심부리면 절대 안 돼요. 서로 양보하고 이야기 나누면 더욱더 사이좋게 지낼 수 있겠죠? 그럼 유라는 다시 현재로 돌아가야겠어요. 헬로카봇! 시간 이동! 유라야놀자를 재밌게 보고 있다면 구독, 구독, 꾹꾹꾹, 좋아요, 좋아요, 꾹꾹꾹 눌러주세요.
Let's play. 종이 비행기 타고
종이 비행기 타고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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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Let's play. 비누 방울을 날려.
비누방울을 날려.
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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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뽕. Let's play. 구름 솜사탕.